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주중 프로토, 그 다음에 승무패, 주말 로또 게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예, 보이는 이미지는 그 십칠 회차 야구 승일패를 현재까지 그 육 경기 현재 올킬, 원샷 원킬로 적중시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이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그 주력 경기만을 선별해서 어, 좋은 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금일자 추천 경기 보시죠. 자, 미니트원, 미니트원의 선발 마이다가 매우 불안합니다. 원정 디트로이트의 풀인승을 추천드리고, 어, 휴스턴과 뉴욕 양키의 승은 역시 최근 네 경기 영 점대의 방어율을 유지하고 있는 오도리치, 제이크 오도리치가 오늘자 매우 좋은 피칭이 기대됩니다. 이와 같이 추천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베팅마스터 채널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멤버십 구독자님께는 횟수에 관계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를 연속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